자, 저는 뭘 사왔냐면요. 알룰로즈, 그다음에 그릭 요거트, 제로콜라,
제로 콜라를 요리에 쓰는 게 가능합니까?
아니요?
제로콜라.
이게 그냥 콜라는요, 찜닭 같은 데 쓰면 굉장히 맛있거든요.
저도 집에서 수육 해 먹을 때 그냥 콜라를 붓긴 하는데 제로 콜라를 써본 적은.
아, 제로콜라 안 부어요?
예.
달잖아요, 똑같이.
얘는 끓이면 맛이 겁나 연해져.
그래서 네 개 샀잖아요. 많이 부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가지, 숙주나물, 통단백면 사왔습니다.
와, 씨. 혹시 부기님은?
저는 돼지 앞다리살을 사왔습니다만.
오, 지금 내가 이 재료를 봤을 때 진짜 감이 안 왔거든? 그나마 고기 하나 얘가 있어서 그나마 뭐가 될 거라는 약간 그게 생겼어.
형, 나는 크림 파스타랑 그냥 로제 파스타랑 오일 파스타.
그 파스타를 사와.
단백면 이걸로 해줘.